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영상에서 제 목소리를 추가한 이유는 절대 절대 자막을 쓰기가 귀찮아서가 아닙니다.
기분이 안 좋아요.
왼쪽이 Ssalnoony고요. 아주 아주 조그만하죠. 우리 집에 처음 온 날인데 저렇게 구석에 숨어 있었어요. 원래는 고양이가 집에 오면은 구석에 숨어만 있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자기 집 마냥 소파 위를 활보하고 다녔답니다. 요거는 노트북 가방 끈인데요. Ssalnoony는 첫 날부터 이렇게 활발했답니다. <laughs> 이거는 애기라서 잠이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구석에서 계속 쿨쿨 잠만 잤어요. 이때는 저희 집에 온 지 이틀째? 눈물이 되게 많이 난 친구였고 계속 눈물 닦아줬는데도 저렇게 눈물 좀 많이, 눈물 자국이랑 눈곱이 좀 있었어요. <laughs> 민들레 홀씨같이 생겼죠? 귀엽다. 다시 보니까. 눈이 되게 파래서 저는 커도 눈이 파랄 줄 알았는데 고양이들은 어렸을 때 눈이 다 파랗다고 합니다. 자다 깬 얼굴이라서 이런 거고, 이때는 <laughs> 친구들이 강호동 닮은 고양이라고 놀렸을 때네요. 이렇게 잘 때는 아주 귀엽고 깜찍한 괭인데요. 왜 이렇게 못생겼대요? 못생겼어요. 아이고 졸려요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요. 졸려요. 친구들한테 뭐라 할 게 아니라 저도 못생겼다고 놀렸었네요. <laughs>
아유, 너무 조그매. 아직 못 올라와요.
좋아.
바보야.
너무 웃기잖아. 다시 해봐. 오빠, 형, 형. <laughs> 호짜, 호짜. 잇몸 일으키기. Sit up. 후. 다 찍었다, 너. 물어. 물어봐, 이 자식아.